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하고 수학 우리 함수 빨리빨리 합시다. 63-2번부터 봅시다. <clears throat> kx분의 1이네요. K가 얘를 이렇게 바꾸면 이렇게 쓸 수 있겠어? 양수니까 이거죠? 개형이니까 1, 3 맞네요. 점근선 x는 0, y는 0. 기본형이잖아. 여기가 그 k분의 1이나 k나 뭔 차이야? 맞지? 클수록 원래대로 한다면 <clears throat> 절대값 k값이 클수록 원점에서 멀어진다고 배웠지, 맞지?
네.
근데 얘가 뭐야? 역수네? 그럼 뭐야? 클수록 원점에 멀어진다가 아니라 이제 어떻게 돼야 돼? 가까워진다가 맞네. 맞네요. <clears throat> 역수니까 반대 현상이 생기겠죠? 67-2번. Y는 x 더하기 2분의 3x 더하기 5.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시키면 Y는 x 빼기 1분의 2x 빼기 3과 일치한다. A 더하기 B값 구하라. <clears throat> 그냥 해도 되지만 우리가 얘를 표준형 바꾸고 표준형 바꾸고 해도 돼. 그런데 기본적으로 점근선의 교점, 즉 대칭점은 2차 함수 입장에서는 뭐랑 똑같다 그랬지? 꼭지점 역할을 한다 그랬지, 맞지?
네.
걔끼리 비교해도 된다는 얘기야. 점근선 읽어봐.
마이너스
Y는 얘분의 얘니까 3. 됐어?
에,
점근선 1. Y는 얘분의 얘니까 2. 얼만큼 평행이동했어?
3,
됐지?
네.
둘이 더하래. <clears throat> 2. 이렇게 확인해도 됩니다. 표준형 바꿔서 해도 되고요. 70-1번. Y는 유리함수를 안 외우면 노답이야. 외우면 되게 쉽고 <clears throat> 기본형 할 때는.
교점 구하래요. 얘들아, 교점 어떻게 구해? 두 그래프의 교점은 연립방정식의 해. 얘가 언제 x 더하기 3이 됩니까? 이거 풀란 얘기잖아. 푼다. 2x 더하기 6은 x 빼기 2에 x 더하기 3입니다. 2x 더하기 6은 x제곱에 플러스 x 마이너스 6입니다. 넘기자. 넘기면 마이너스 10이지. 됐나?
네.
인수분해 4, 3. 몇이야? 좌표가 4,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죠. 7. 마 3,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죠. 0. 싹 더하래. 몇이야? 11, 8. 끝. 그냥 풀라는 얘기야. 연립방정식. <clears throat> 70-2번. 한 점에서 만난다는 게 무슨 말이야? 교점이 한 개야. 연립에서 방정식 풀었을 때 해가 몇 개란 얘기야?
한 개.
한 개. 오케이? 해가 한 개. 접한다. 접한다. 접한다면 뭘 풀어?
판별.
판별식으로 풀겠죠. 판별식. 뭐야? 4, 4, 16. K는 뿔마 4. 끝. 양수래. 양수. 괜찮지?
네.
71-1번. x-1분의 3 더하기 2랑 y는 m의 x-1 더하기 만날 때 m값이 같은 거. <clears throat> 풀자! 그래프로 풀어봅시다. 점근선 x는 1, y는 2. 인간적으로 점근선을 읽을 줄 아셔야 됩니다. 분모가 0일 수 없어요. 얘가 0일 수 없으니까 y는 2일 수 없어요. 1, 2. 양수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 개형 끝! 이렇게 그릴 줄 알아야 돼. 얘는 반드시 지난 점이 뭐지?
1,2.
그거 우린 정점이라 했습니다. 1,2. 여기를 지났네? 와, 대칭점을 지나? 맞지? 얘랑 뭐 하래요? 만나. 만났어. 길게 양수면 무조건 만납니다. 양수면 무조건 만나는구나. 0이면 만나, 안 만나? 안 만나요? 음수면 무조건 안 만나?
니요.
니요. 언제? 언제, 언제, 언제?
그가
야, 양수일 때도 무조건 만나는 게 아니네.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아, 아니다. 만나는구나.
네.
음수일 때. 무조건 안 만나네?
네.
이게 답이네? 0 포함. 만날 때니까 0보다 크다가 답입니다. 미안해. <clears throat> 0보다 크다가 답이네. 만날 수 없는 건 1번. 음수일 때. 오케이? 그래서 판단하는 게 좋아요. 얘는 범위가 나왔어. x가 0에서 1까지만 그리란 얘기야. 다 그리지 말고. m값의 범위 구하래. 이랑 만난대. 그럼 그래프 그려보자. 표준형 바꾸자. 2 더하기 x 더하기 1. 분모가 0인 걸 대입하니까 2입니다. 이해 가. 이 정도는 이해 가야 되는데 이거 외웠으면 이렇게 간단하게 되는데 못 외우면 이거 진짜 노답이야. 유리함수는. 유리함수는 외워서 푸는 거야. 무리함수는 외울 게 없어. 걱정 마. 무리함수는 외울 게 없거든. 점근선. 양수. 이 그래프를 어디부터? 0부터 1까지만 그리세요. 이 분홍색과 만나야 돼. 이해 가지? <clears throat> 0 집어넣으면 0,4고요. 1 집어넣으면 3인가? 네. 됐죠? 대입한 거야, 여기다 그냥. 이 그래프는 반드시 어디를 지납니까? 마이너스 1,0을 지납니다. 여길 지나네. 맞아, 맞아. 이런 만나야 돼. 슉, 슉. 이 사이를 지나면 만납니다. 인정. <clears throat> 2점 지날 때 기울기 찾고 2점 지날 때 기울기 찾아서 사이값을 얘기하면 되겠네. 0 집어넣으니까 m, 1 집어넣으니까 2m. 만날 때니까 m은 2분의 3부터 4까지입니다. 내가 구할 답. 만난다, 대입한다. <clears throat> 그래프로 푸는 거야. 그래프로. 72-1번. 정의역이 2 이상이래. 역함수의 정의역 구하라. 얘들아, 역함수의 뜻이 뭐라고 그랬지? xy가 다 바뀌어. 그러면 역함수의 정의역은 역함수를 찾아? 아니야. 무조건 주어진 함수에서 찾는 거야. 얘의 정의역이 얘야.
얘가 얘의 뭘로 바뀌어? 치역으로 바뀝니다. 바뀌는 거니까. 그러면 얘의 치역을 찾으면 얘 뭐가 되는 거야? 정의역. 그럼 치역 찾으란 얘기야. 얘 치역. 너 치역이 뭐니? 치역 쫄지 마. X값의 범위를 대입했을 때 Y값 범위 찾으라는 얘기야. 얘 그래프 그린다. 나누면 어떻게 되니? 2 더하기
X 마이너스
1이죠. 그려볼까? 1, 2, 양수. 이 그래프를 2보다 크거나 같다를 그리세요. 여기 그리라는 얘기야. 맞아? 2 넣어봐. X에 2 넣으면 몇이니? 3이네. Y값의 범위 말해봐.
3보 2보다
3보다 작거나 같고
2보다
점근선이 있어요. 2보다. 이걸 써야 돼. 여기다 앞에다. 무조건 다 되는 게 아니라. 그럼 내가 구할 정의역은 뭐다? 얘만 뭘로 바꿔주면 돼? X로 바꿔주면 답입니다. 끝! 이렇게 푸는 거야. 역함수의 치역은, 역함수의 정의역은 처음 주어진 함수의 정의역으로 구한다. 이게 머릿속에 잡혀야 돼요. 역함수는 직접 역함수를 구해 안 구해? 안 구해요. <clears throat> 74-로 갑시다. 두 개 남았다. 역함수 얘 구하래. 역함수 구해 안 구해? 안 구해. 그럼 어떻게 해? 얘는 F 인버스에 F 인버스에 합성함수 역함수는 붙이면 자리가 바뀌어야 되는데 둘이 똑같은 함수니까 그냥 이렇게 써도 되죠. F inverse 1부터 구합시다. A로 놔. 인버스 떼면 자리 바꿀 수 있어요. 대입한다. A-2분의 2A 더하기 1은 1. 2A 더하기 1은 A-2. 방정식 풀면 돼요. A는 마3. 얘는 F inverse 마3 구하라는 얘기랑 똑같아요. 다시 얘를 뭐로 놔? B로 놔. FB는 마이너스 3. 다시 B 넣어. 또 풀어. 5B는 5네. B가 1이네. 답이야. 끝. 이렇게 또 몇 번 풀면 돼? 두 번. 74-2번.
Fx가 x 더하기 3, gx가 2x 더하기 1분의 x 플러스 3. 두 개의 역함수를 이걸 때 f inverse g의 전체 inverse의 3입니다. 이걸 구하라는 얘기네. 합성함수의 역함수는 자리가 바뀌어요. 서울, 대전, 부산, 부산, 대전, 서울. 거꾸로 돌아와야 된다는 얘기죠. inverse 붙이고 자리 바꾸고 inverse inverse는 자기 자신. 얘는 F3 먼저만 구하면 돼요. F3 구하자. 3 넣는 거니까 3 빼기 1에 3 더하기 3. 2분의 6이니까 4. 그럼 얘는 G inverse 4 구하라는 얘기랑 똑같아요. 뭐로 놓는다? 뭐 K로 놓을까? 그럼 GK는 4야. inverse 떼면 자리 바꿀 수 있다. 대입하자. 2K 더하기 1분의 K 빼기 3은 4입니다. 분배법칙 하면이 아니라 이거 여기다 곱하면 8K 플러스 4.
F3은 3 아니에요?
뭐?
저기 4, 4가
4가 아니라 3이네. 미안. <laughs> 그럼 뭐야 이거? 3인가?
네.
그러면 3인가? 3인가?
네.
6K 더하기 3인가? 5K는 마이너스 6인가? 마이너스 5분의 6인가? 네, 맞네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괜찮지?
네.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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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프린트 받으시고. 그리고 쇽, 쇽, 쇽.